땅에 부으세요. 요 앞에 여기 땅에 붓고 잔을 여기다 빈 잔을 여기다 놓으세요. 이거는 우리가 산에 왔다고 우리가 이제 소금을 신고하는 겁니다. 우리 왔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고 이제 회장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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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빈 잔 하게. 이때, 이때가 절대 잘 하지 있습니다. 한번 다 있어요.
절 두 번.
아, 절 두 번 하세요. 자, 나오시고. 자, 우리 전 회원님은, 그거는 우리 잠시인데, 우리 산님께 와가지고 우리 신하는 입장에서 하는데, 종교에 따라서, 어, 배려해야 됩니다. 아, 다 안에 묵념해야 되고 하니까, 아, 그냥 절하실 분은 여기 와 절하시고, 그 절하실 분 두 분 하시고, 기독교의 종교에 따라서 하, 하면 됩니다. 자, 전 회원님 모두 배려를 종교에 따라서, 자, 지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합시다. 음, 절하실 분 절하고, 절은 한번 두 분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회장님. 자, 이제 우리가 산악회 최고의 회장님 때문에 초현을 정하는데, 회장님을, 아, 여기 잔을 내주세요. 유미삼은. 잔을 해가지고 이제, 그거 가지고 잔을 쳐놓으면 됩니다.
저쪽 약간 살짝 눕히 놓으라고 넘어질라.
아,
그리고 잔을 바닥에 저 놔야 돼.
잔을 이렇게 복판에 여기다 놔주세요. 본회장님, 이제 정식으로 이제 절 두 분 하이소. 서로 우리가 하는 거면 장소는 한 가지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산신에게 우리가 축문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아주 그 십육 년 병신년 이월 십육일 산을 좋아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저의 아리랑산악회 회원 일동과 회장 문동구 천지신병과 신령스러운 경주 남산 산신님께 고합니다. 천지신병과 산신님께서는 우리 아리랑산악회 회원들뿐 아니라 모든 산악인들이 올해도 무사히 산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빌면 조그만 정성으로서 제례를 올려오니 천지 신명과 산신님이시여 저희 아리랑 산악회원이 정성을 홀려히 받아주어 올해도 지난해와 같이 아무 사고 없이 우리 산악회 일동이 대자연 아름다운 속에서 자연을 응모하고 자연과 동화되어 꾸준한 산행을 통하여 인내와 협동으로 화합과 단결토록 하고 심신을 단련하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리랑 산악회 회원이 건강과 번창하도록 끊임없이 가호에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나이다. 거듭 비옥건대 올 한해도 서로 화합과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 무수한 산행이 되도록 회원 일등이 엎드려 고하니 천지 신명과 신령스러운 경주 남산 산신님이시여 저의 아리랑 산악회의 정성이 깃들인 이 한 잔 술 분량하여 주옵소서. 서기 이천십육 년 이월 십육일 아리랑 산악회 회원 일동. 자, 그러고 그 다음에는, 어, 아연을 하면은, 어, 그 회장님 그만 나와주시고, 그 다음에 누구랑 하면은, 어,